요 기획 세트 후니언이 안 가져오면 누가 가져와? 정말 이천이십이 년 올 한 해 동안 후니언이 가장 사랑한 제품을 딱 하나만 꼽아라 하면은 보시다시피 또 오백 밀리리터 대용량. 사실 저는 요 크림을 맨날 사용하지는 않는데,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올영세일 막차 탑승을 위한 우리 친구들이 꼭 쟁여야 하는 후니언픽 기획세트 두 가지를 준비해봤는데요. 정말 이건 미쳤다 싶을 정도의 구성과 할인율로 출시가 된 만큼 다들 꼭 득템할 준비하시면서 지금 바로 후니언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오! 라운드랩 천이십오 독도토너 어워즈 기획세트. 첫 번째 기획세트는 바로 독도토너 어워즈 제품인데요. 이 기획세트 후니언이 안 가져오면 누가 가져와? <laughs> 아니 정말 제가 몇 년에 걸쳐서 추천하고 있는 독도 토너부터 시작해서 뭐 수분크림, 거기다가 후니언픽 소나무 시카 앰플까지 정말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사실 또 설명드리기 입이 아플 정도로 제가 많이 보여드렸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단 명료하게 제가 또 우리 친구들을 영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독도 토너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뭔가 순한 토너라고 하면 딱 생각이 날 정도로 정말 민감성 분들이라면 무조건 쟁여야 하고 꼭 써야 하는 토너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고민 없이 다들 쟁이시면 되는 수분 토너입니다. 정말 화장솜에 가볍게 적셔서 피부결에 따라 닦아내 주시면은 촉촉함에 수분감이 채워지면서 정말 묵은 각질까지 가볍게 케어를 해줄 수가 있는 토너인데요. 얘가 또 계절 상관없이 만족감을 주는 템이거든요. 닥토부터 흑토까지 정말 휘뚜루마뚜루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니까요. 보시다시피 또 오백 밀리리터 대용량 아끼지 말고 듬뿍듬뿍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소나무 앰플. 아 진짜 어떡해? 요 앰플 말해 뭐해. 솔직히 소나무 앰플이 아니라 후니언픽 후니언 앰플이잖아요. 올 한 해 제가 실수한 게 있다면 요 아이를 겨울철에 마켓으로 안 가져온 거다. <laughs> 그만큼 제가 애정하는 템인데 무엇보다 가볍게 발리지만 진정 효과는 정말 뛰어나고요. 피부 장벽까지 탄탄하게 케어해주는 진정 치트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 여드름, 뭐 트러블 피부 분들까지 사용할 정도로 순하고요. 정말 이천이십이 년 올 한 해 동안 후니언이 가장 사랑한 제품을 딱 하나만 꼽아라 하면은 저는 소나무 라인인 것 같아요. 정말 고민 없이 바로 선택할 정도로 올 한 해 후니언픽 찐 애정템이니까요. 다들 고민 없이 기획세트 득템해 보시고요. 제가 꼭 내년에 <laughs> 브랜드 운을 부셔서라도 제가 또 후니언 마켓에 입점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수분크림. 아니 잠깐만, 나 너무 당황스러운 포인트. 저 수분크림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한 통 다 비워가거든요? 아니 근데 이렇게 튜브형으로 출시가 될 수 있는 거였어? <laughs> 개인적으로 저는 떠서 쓰는 그런 팟타입보다는 이렇게 짜서 쓰는 튜브형을 좋아하는데 글쎄 얘가 또 오십 밀리리터 본품 용량으로 출시가 됐더라고요. 정말 요번 기획 세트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고요. 이 크림도 뭐 토너와 마찬가지로 그야말로 수분에 집중한 수분 백 퍼센트 충전 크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가볍게 발리고요. 수분 유지력도 좋아서 얘 또한 계절 상관없이 만족감을 느끼실 만한 크림이에요. 특히나 듬뿍듬뿍 사용해줘도 번들거림이 없는 제품인 만큼 지성분들도 애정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저는 이 크림을 맨날 사용하지는 않는데 이렇게 또 솔직한 포인트 들어가 줘야 되잖아요. 저는 또 뷰티 유튜버다 보니까 다양한 템들을 정말 많이 사용을 해보는데 그러다가 또 제가 한 민감성 하잖아요. 피부가 갑자기 버겁게 느낀다거나 뭔가 뒤집어질 것 같은 그런 신호가 온다 할 때는 딱 스킨케어 거기서 멈추고요. 가장 베이직한 이런 수분크림으로 저는 돌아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와 같이 이렇게 하나씩 꼭 구비를 해두시면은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나만의 또 치트키로도 활용하실 수가 있는 템이니까요. 다들 꼭 갖고 계시는 거, 준비해두고 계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린 후니언픽 첫 번째 기획 세트, 정말 후니언이 <laughs> 구성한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제가 애정하는 템들만 한가득 들어있으니까요. 다들 꼭 득템해 보시고요. 바로 십이월 칠일 수요일 단 하루 동안 사십 퍼센트 할인된 오특가 이만 칠천 원으로 독도토너 대용량을 사면 본품 용량 자작크림 오십 밀리리터와 소나무 앰플 십 밀리리터가 따라오는 역대급 구성으로 우리 친구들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다들 꼭 늦지 않게 올영세일 막차 탑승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 선크림 원 플러스 원 어워즈 한정 기획 세트인데요. 짜라란! 바로 두 번째 기획 세트. 맙소사, 진짜 미친 구성 그 자체 아닌가요, 친구들? 원 플러스 원 구성도 모자라 여기 또 이십 밀리리터 추가 증정까지 진짜 어쩔 거야? 제가 얼마 전에도 여러 번 수분 선크림 추천을 드렸었잖아요. 역시나 여기 뭐라고 적혀있죠, 친구들? 이공이이 올리브영 어워즈 선 케어 부분에서 무려 일 위를, 아 진짜 무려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박수! 그럴 수밖에 없어. 이거 너무 좋거든. 저도 얼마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올해 다양한 선크림을 테스트를 해봤지만 결국 얘로 돌아왔다. 무엇보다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 정말로 좋지만 겨울철에는 특히 더 좋은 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저는 또 베이스를 가장 중요시하는 그런 사람으로서 겨울철에 각질 올라오고 건조해지고 난리도 아니잖아요. 근데 얘를 사용하면은 정말 촉촉하고요. 수분 에센스를 바르는 것처럼 쉽게 펴발리고 피부의 건조함까지 싹 잡아줘요. 그리고 마무리감 같은 경우도 산뜻하면서 촉촉 쫀쫀 느낌이라서 다음에 어떤 쿠션을 올려주든 어떤 파데를 올려주든 정말 화잘먹 그 자체고요. 아 요거는 진짜 고민도 하지 마시고 득템하셔가지고 내년까지 진짜 오래도록 사용해보시는 걸 강력 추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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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립니다. 뭔가 선크림이라고 하면은 뭔가 귀찮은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요 제품 사용해보시면은 정말 그런 생각 하나도 안 들 정도로 우리 친구들 만족감이 클 거라고 저는 자신을 합니다. 얘는 필수로 사용하는 약간 스킨케어 단계로 생각해도 되는 그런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올영세일 기간인 십이월 칠일 바로 오늘까지 선크림 한 개 가격에서 오 퍼센트 할인이 적용된 이만 삼천칠백 원에 원 플러스 원 구성도 모자라 이십 밀리리터 미니어처도 함께 증정되는 무려 백이십 밀리리터 역대급 대용량이니까요. 다들 꼭 요 첫 번째 기획 세트와 두 번째 기획 세트 모두 정말 올영세일 막차 탑승으로 싹 쓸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득템 아니고요. 친구들 요거는 구매하셔서 진짜 쟁여 놓으셔야 돼요. 그럼 지금부터는 제가 직접 얼굴에 사용하면서 설명을 또 한 번, 영업을 또 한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라란! 그럼 먼저 첫 번째 기획 세트에서 독도 토너를 꺼내주도록 할게요. 요렇게롬 준비해주시고 화장솜에 듬뿍 적셔준 다음에 피부결에 따라 닦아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수분감이 확 느껴지면서 정말 즉각적으로 촉촉해지는 거를 느낄 수, 와 진짜 요거는 사용해보셔야 돼요. 그냥 눈으로 보시기에는 뭐 물토너네 라고 생각, 아니요 친구들. 이렇게 피부결에 따라 닦아내주시면 정말 수분감이 딱 채워지면서 닥터해보신 분들 어떤 느낌인지 다들 아시죠? 절대 그냥 닦아내는 그런 느낌 아닙니다. 수분감이 훅 하고 지금 들어온다니까요. 사용해본 친구들은 요거 댓글로 진짜 남겨주셔야 돼요. 와, 근데 제가 열이 많이 올라와 있었나 봐요. 수분이 지금 들어오면서 전체적으로 시원해지는 느낌도 받고 있어요. 수분감 채워진다, 채워져! 그 다음 소나무 앰플. 너무 귀엽잖아. 미니어처 무슨 일이야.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벌써 공병을 이렇게 비웠을 정도로 제가 애정하는 템이잖아요. 저는 진짜로 얘가 흡수력이 좋기도 하지만 마무리감이 굉장히 산뜻해가지고 여름에만 좋을 줄 알았어요. 근데 <laughs> 지금 겨울이 오고 있잖아요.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수분감도 채워지면서 진정도 시켜주면서 피부에 싹 흡수가 되니까 아 진짜 내가 미쳤지. 이거 겨울에 내가 왜 안 갖고 온 거야? 후니언 마켓에 왜 입점을 안 시킨 거야 할 정도로 정말 아쉬움 한가득입니다, 친구들. 요렇게. 그리고 이마에도 한 방울. 저 이마에 사용 안 하냐고 물어봐 주시는 분들도 가끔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코 한 번 더 볼 쪽에도. 수부지분들, 지성분들이 진정 치트키로 써야 되는 정말 환장할 만한 그런 제형감입니다. 지금 느껴지시겠지만 엄청 가벼운데 또 수분감이 한가득 들어있어가지고 내년 상반기에 제가 꼭 후니언 마켓에 입점을 시키도록 할게요. 친구들 다들 응원해 주시고요. 담당자님 <laughs> 보고 계시죠? 약속해 주실 거죠? 그래서 이렇게 충분하게 흡수를 시켜줍니다. 근데 따로 막 두드리거나 이제 더 이상 하지 않아도 싹 흡수가 됐어요. 그럼 마지막 수분크림. 얘는 그냥 수분 폭탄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거든요. 정말 수분을 형상화하면 이런 느낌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이 탱글탱글한 크림이 피부에 흡수가 되면서 촉촉하고 쫀쫀한 느낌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번들거림이 제로예요. 진짜 찐 수분? 이런 느낌으로. 음. 그럼 이렇게 스킨케어 일 차로 마무리 해주시고요. 다음에 두 번째 기획 세트. 얘는 정말 겨울철에 더 요물인 게요. 각질 들뜨고 또 건조해가지고 베이스 잘 안 먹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얘가 제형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정말 스킨케어처럼 에센스처럼 펴발리거든요. 근데 얘가 선크림이잖아. 내 피부도 보호를 해주면서 아 보이세요? 아니 얘 지금 눈 감고 만약에 바르라고 주잖아요. 그럼 다들 스킨케어 하는 거 아니냐고 느끼실걸요? 정말 이렇게 촉촉하게 올라가서 장난이 아니야. 얘는 진짜 겨울철에 선크림 바르는 거 귀찮다 하시는 분들도 무조건 사용하셔야 됩니다. 정말 화잘먹 베이스 치트키예요. 메이크업 베이스 따로 구매하지 마시고요. 이 선크림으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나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말도 안 나옵니다. <laughs> 이렇게 지금 느껴지시죠? 촉촉하고 쫀쫀한 상태로 마무리를 해줘가지고 진짜 뭐 촉촉 쿠션 당연히 잘 올라가고요. 뭐 세미 매트, 매트한 쿠션 베이스까지 진짜 다 예쁘게 올라가요. 정말 내가 화잘먹이다 할 정도로 아 이렇습니다. 제가 지금부터는 얼마나 더 잘 올라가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쿠션을 올려볼 건데 화잘먹 난리 나죠? <laughs> 이런 느낌이다.
<laughs> 안 바른 쪽, 바른 쪽. 정말 쫀쫀하게 선크림이 쫙 잡아주면서 올라갑니다. 근데 웃긴 건 겨울철에도 너무 좋은데 여름철엔 또 가벼워서 좋아요. 그러니까 제품은 그대로인데 계절에 맞게 장점이 살아나는 선크림이다 라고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완전히 후니언픽으로 강추! 그럼 이렇게 해서 올영세일 막차 탑승, 후니언이 혹시 구성했나 싶을 정도로 저의 찐 애정템만 한가득 모여있는 기획 세트를 추천드려봤는데요. 친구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말 고민하실 시간 없어요, 친구들. 다들 꼭 득템해 보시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웃는 얼굴로 만나요. 안녕!